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옆에 분을 축복하며 인사합시다. 복음을 충만하게 누립시다 하고요. 아멘. 우리가 가문 살리는 소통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내용을 가져야 되죠. 컨텐츠를 가져야 되는데 그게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 자신이 이 복음을 가지지 못하면은 복음을 누리지 못하게 되고, 복음 누리짐이 안 되지면은요, 우리 가정에서도 복음으로 소통되는 은혜를 우리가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먼저 내 자신이, 내 인생이 복음으로 편집되어지도록 우리는 그런 영적 시스템을 준비해야 될 줄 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말씀을 드릴 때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영혼 속에, 우리의 잠재의식, 무의식 속에 각인되어지고 뿌리 내려질 수 있도록 그 말씀으로 우리 인생을 설계해야 되고, 우리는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가정을 살릴 수 없고 가문을 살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좌의 능력이 임해야 됩니다. 보좌의 이십오 응답이 우리에게 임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늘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 인생을 디자인해야 될 줄 봅니다. 그래야만이 가문과 가정의 역사는 죄와 저주와 어둠 세력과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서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요, 또 아브라함의 신분과 겉을 얼마나 존귀하게, 얼마나 또 그 권세를 주셨냐면은 삼 절에 보면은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요, 아브라함에게 고향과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하신 것은요, 지역의 우상문화를 문화에서 빠져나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가문과 가정에서 섬기는 재산과 제사 문화와 그 다음에 우상 문화에서 빠져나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고향 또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는 것으로 육신적으로 생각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이 영적인 음성을 우리가 놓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속에서요, 진짜 영적인 말씀으로 이해하고 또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이런 지혜를 가져야 될 줄 봅니다. 그래서 또 우리가 이 우상문화에서, 제사문화에서 세상에 또, 어, 풍속에서 빠져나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지연도 의지하지 말고, 그리고요, 친척도 의지하지 말고, 아버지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하신 것은요, 그리스도를 또 보낼 언약의 땅으로 가서 그리스도의 언약만 붙잡아야 될 줄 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미 준비하신 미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의 미래를 놓고 진짜 하나님이 준비하신 나의 미래를 놓고 진짜 우리가 최고의 그림을 그리면서 일삼팔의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요 이삼칠 치유 서밋의 이런 삼 서밋의 응답을 우리가 항상 감사함으로 행복함으로 이십오 시 누려야 될 줄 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니까요, 하나님께서 또 다시 나타나셔가지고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지 않아요. 내가 이 땅을 내 자손에게 주리라고 약속하시잖아요. 그러니까요 아브라함이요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섬겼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자녀 되어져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이런, 이런 은혜 속에 우리가 계속 있는 것이 진짜 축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다가요 그 땅에 기근이 들어서 의식주 문제 해결하려고요 아브라함은 점점점 남쪽으로 내려가 가지고요 어떤 고난을 당했습니까? 또 아내도 빼앗기고 고난을 당했지만 결국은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빼앗긴 아내도 돌아오고 그리고요 또 복이 되는 축복을 누렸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요 고향 친척 아버지를 의지 아니하고 사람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에 창세기 삼 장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지고 이십팔 절에 약속하셨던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모든 걸 정복하고 다스리는 그런 권세가 회복될 줄 봅니다. 그 권세가 회복되어지고 가는 곳이 에덴의 축복을 누리는 현장이 될 줄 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아브라함이요 언제 이런 축복이 회복되었죠? 아브라함이요 하나님께 단을 쌓고 믿음의 예배를 회복하고 나서부터 동서남북으로 바라보라고 했습니다. 그걸 다 아브라함이 차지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믿음으로 예배할 때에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모든 복이 여러분에게 그대로 임하는 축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에게요, 어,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어, 또 복을 주어서 아브라함을 창대케 하시고 복이 되게 하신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요, 땅에 사는 모든 족속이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도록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어, 믿음의 아브라함이요 믿음의 조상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먼저 복음 주시고 이 복음 누리게 하시고 복음 증인되게 하신 것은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 가문을 살리고 여러분 가정을 살리고 여러분의 직업 현장을 살리는 그런, 어, 또 믿음의 조상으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가정을 먼저 선택하셔서 복을 주시고 복이 되게 하신 것은요, 우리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명절을 맞이해서 진짜 우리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발견되어지는 이런 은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요, 자유를 누리는 것 같지만 영적인 상태는요, 과거 그대로 묶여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받은 우리도요, 옛 체질 그대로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요, 이런 옛 체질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요, 구원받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내가 가는 모든 것에 역사하시는 그런 응답을 놓치기 때문에 우리는요, 과거의 체질에서 옛 습관에서 빨리 벗어나는 이런 믿음의 은혜를 받아야 될 줄 봅니다. 오늘 본문에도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확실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과거의 재앙이 임하는 죄 문제가 이미 해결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탄이 틈을 타는 체질 문제까지도 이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해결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옥 배경에서 빠져나와서 새로운 피조물로 재창조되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지고 재창조의 피조물로 이렇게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마음과 생각과 행동이 사탄이 파놓은 함정과 틀, 올무인 세상 문화에 빠져서 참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에 보면은 옛것에 대한 완고한 마음과 마음은요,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벗어진다고 말씀하고요. 그리고 완고한 마음이 벗어지지 않아서요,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지적하면서 옛것에 대한 완고한 마음은요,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치유되지고 벗겨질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참 자유가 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시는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는요, 주님이 영이 함께 하시거든요. 그래서 귀신 섬기는 제사와 우상 문화에서 자유함을 얻게 된 것입니다. 지금 오늘 명절 맞이해서 지금까지도 제사 지내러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요, 거기에서 자유를 누렸던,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아, 또 오늘 고향으로 가서 또 고향 있는 곳에서 또 함께 예배하지 못하고 비대면으로 예배하는 가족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것까지도 하나님은 동일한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에서 참 자유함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지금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요, 해답이 없어가지고 무언가에 묶여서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우상숭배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그리스도를 소통하게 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통해서 나의 가정을 구원하고 또 우리 가정을 통해서 지역을 구원하고 또 지역을 통해 가지고 민족과 전 세계 이백삼십칠 개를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고 하나님의 절대 목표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여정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는 이런 남은 자의 또 여정을, 순례자의 여정을, 정복자의 여정을 가야 될 줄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명절을 통해서 가문을 모이게 하시고 가문의 그리스도의 복음을 소통시켜서 가문을 살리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우상숭배에서 건져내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수행할 하나님의 미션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명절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가문에 소통되는 응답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요, 가정, 강, 가정과 가문에서 우상숭배를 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상숭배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어, 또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싫어하신 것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다는 것은 귀신을 섬기기 때문에 하나님이 싫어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요 하는 제사는요, 귀신과 교제하는 것이고 귀신을 섬기기 때문에 하나님이 싫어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자녀된 도리로서 조상님들을 섬긴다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우상 숭배를 하고 귀신과 교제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싫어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요, 하나님과 날 늘 소통하는 예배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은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예배를 통해서 임마누엘이 회복되는 응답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는 왜 그토록 우상 숭배를 하지 말라고 이렇게 하셨냐면은요, 우상 숭배는요, 사탄에게 속아서 사단의 종노릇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영적 문제로 재앙과 저주가 임하기 때문에 우상 숭배를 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면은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나겠, 났으니 그랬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영적인 신분은 하나님을 믿기 전에 이전의 상태는요, 마귀의 자녀의 신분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의 자녀의 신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상 숭배할 수밖에 없고 마귀 섬길 수밖에 없고 귀신 숭배도 섬길 수밖에 없는데, 귀신을 섬기고 마귀를 섬기는 것이 그게 세상 풍조를 따르고 세상 풍습을 따라서 우상 숭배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는요, 귀신을 섬기는 것이기 때문에 귀신이 가정에서 왕노릇하기 때문에 우상 숭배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요, 우상 숭배를 하면은 날이 갈수록 영적으로 어려, 또 어려워지고 인생이 실패하기 때문에 우상 숭배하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에서 오 절에도 보게 되면요, 분명히 너희는요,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것이나 물속에 있는 것이나 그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그것들을 절하는 것은 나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는 하나님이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삼, 사 대까지 벌을, 죄를 갚겠다고 말씀하신 것이거든요. 그만큼 우상 숭배하는 것이 진짜 이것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고 또 우리에게 재앙이 임하고 저주가 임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생각하게 되면은요, 이 우상 숭배하는 것은요, 영적 간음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할 하나님의 자녀가 마귀를 섬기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바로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고 그토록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은요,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경배하며 또 살도록 교제하며 살도록 창조됐기 때문에 우상 숭배를 하지 말라고 했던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영이 회복되어지는 예배 축복 속으로 인도를 받아야 될 줄 봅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신분의 축복, 이 신분의 권세를 회복하기 위해서는요, 날마다 우리가 기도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의 비밀을 누려야 될 줄 봅니다. 우리가 어떤 영적인 시스템을 가져야 되고 어떤 영적인 내용을 가져야 되냐면은요, 진짜 우리는 모든 문제에 그리스도의 열쇠를 가지고 해결해야 될 줄 봅니다. 그리스도의 키를 가지고 해결해야 될 줄 봅니다. 우리가 어려운 문제가 있고 우리 앞에 또, 어, 해결하지 못하는 이런 문제들이 있다 할지라도, 갈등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 부르면서 그리스도의 권세를 가지고 해결할 때에 하나님이 해결하실 줄 봅니다. 그래서 원더 메시지 이 강에서도 그랬잖아요. 너희는 모든 문제와 사건 속에서 그리스도의 열쇠를 가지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요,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답을 가지라고 그랬습니다. 어떠한 문제와 사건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답을 얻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응답을 찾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요, 보좌의 이십오 시에 우리가 능력을 가지고 능력으로 삼시대를 살리는 이런 보좌의 플랫폼을 만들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요, 어떤 영적인 시스템을 가져야 되냐면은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요, 진짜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능력이 나에게 임하고 우리가 아홉 가지가 우리 안에 세팅이 되어지고 삼시대 살릴 수 있는 이런 기도의 비밀을 누리는 그런 파수망대를, 보좌의 파수망대를 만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요, 저와 여러분은요, 진짜 우리에게 이미 하나님 달란트를 주셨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달란트를 가지고, 그렇게 어떻게 보면은 나의 학업을 가지고 나의 업을 가지고요, 진짜 세계화되어지고 치유화되고 서밋화 되어질 수 있도록 모든 사람과 모든 세계와 소통되도록 우리가 소통되는 안테나로 보좌의 파수 또 안테나를 만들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신앙생활이 되어질 때에 이삼칠 나라를 살리는 플랫폼의 응답을 받게 되고, 그리고 모든 시대를 살릴 수 있는 삼시대를 살릴 수 있는 그런 보좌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삼칠 나라를 소통시키는 이런 안테나로 시스템으로 응답받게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요, 왜 세상 사람들은요 우상 숭배할 수밖에 없는지를 우리는 이해해야 될 줄 봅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의 영적인 신분이요, 운명과 사주의 팔자에 매여 있기 때문에 우상 숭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은 그 운명을 사단이 붙잡고 있고 마귀가 붙잡고 있기 때문에 우상 숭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을 욕하고 그들에게 우리가 또 손가락질을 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 배후에서 역사하는 이 사단의 세력을 꺾는 기도를 해줘야 될 줄 봅니다. 그리고 인생이 답이 없기 때문에 미래가 불안하고 밀려오는 재앙에 대한 두려움으로 우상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 문제가 있고 자녀 문제가 있으면요, 세상 사람들은 어디를 찾아갑니까? 바로 요 점쟁이 찾아가게 되고 절에 가서 백팔 배 절하게 되고, 그리고요 또, 어, 또 뭡니까? 어디 운명, 또 이렇게 철학관 찾아가서 운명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자기의 미래에 대한 것이 확실하게 붙잡아지지 않고 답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상 숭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과거, 현재, 미래는요, 이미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또 해결해 놓으셨고 인도하시고 또 인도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는요, 어떻게 하라고요? 오늘 과거를 최고의 발판으로 만드는 결단으로 뭐요? 보좌의 응답을 이십오 시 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요, 우리는요, 오늘을 최고의 누림으로 만드는 기도 이십오 영적 시스템을 갖추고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리는요, 기도를 집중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봅니다. 그러면서요, 우리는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나의 미래를 놓고 하나님이 이미 준비하신 나의 미래를 놓고요, 우리가 또 최고의 그림을 그리면서 일삼팔의 언약을 붙잡고, 그러면서 이삼칠 나라 치유를 위해서, 그리고 서밋의 응답을 누리기 위해서, 삼 서밋의 응답을 누리기 위해서요, 우리가 최고의 그림을 그려야 될 줄 봅니다. 그러면은요, 우리는요, 이삼칠 나라뿐만 아니라 가문과 가정을 살리는 이런 응답을 받게 될 줄 봅니다. 우리는 이렇게 완전한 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불안해할 것이 없고 염려할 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세상 사람들은요, 조상을 대접하는 효로 생각하고 제사 지내고 우상 숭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버님도요, 보게 되면은요, 정성을 다해서 제사를 지내야만이 우리 조상들을 모시는 것 같다고 하면서요, 그 정성을 다해가지고 제사 드리는 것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집안의 대소사 간의 충돌을 피하기 위해서 우상 숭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드리지 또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하는 부분들도요, 그런 부분이 조금 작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집안 사람들과 또 형제들과의 이런 다툼의 소지를 없애기 위해서 우상 숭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믿음의 사람은요, 이런 또 목적을 가지고 가서 지금 예배에 참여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가문 복음화를 시작하기 위해서 가정에서 복음을 전하고 가정에서 복음을 또 소통시켜서 가문 살리기 위해서 지금 가문 잔치에 같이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가문 잔치에 참여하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될 줄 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육 장 또 삼십일 절에 보면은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어디 받으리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우리 자신이 예수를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 가지고 가문이 복음화되어지고 가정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봅니다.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신 것은 모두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땅이 복을 받고 모든 땅이 구원을 받게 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을 먼저 선택하시고 그리스도의 비밀 속으로, 말씀의 흐름 속으로, 응답의 흐름 속으로, 또, 어, 복음의 흐름 속으로 인도하신 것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가정을 살리고 가문을 살리고 지역과 민족을 살리는 그런 하나님의 제자로 쓰임받기 위해서 먼저 선택하셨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요, 우상 숭배할 수밖에 없는 것은요, 인생을 살다가 심각한 문제를 만나면은요, 어디에도 마음 둘 곳이 없기 때문에 그나마 마음의 위안을 삼고자 우상 숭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에 오 절에 보면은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고 하시면서요, 그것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인즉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는 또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의 삼, 사 대까지 이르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요 육 절에는요, 아주 중요한 축복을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겠다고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가정 되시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또 신분의 축복을 누리면서 우리 자녀들, 우리 자녀들 후대 후대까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을 받는 이런 가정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는요, 여러분의 가문과 가정이 우상 숭배하지 않고 영적으로 소통되는 길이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전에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주 예수를 믿고요, 우리가 구원을 받으면은요, 우상 숭배에서 완전히 빠져나오게 될 줄 봅니다. 예수는 어떤 분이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가 응답을 받는 응답의 길이 될 줄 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요, 만, 또 만왕의 왕으로 오셔서요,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신 분이시거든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 흑암 저주의 세력이 결박되어지고 무너지게 될 줄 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들이 하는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랬거든요. 마귀들은요, 우상 숭배하게 만들고 제사 지내게 만들고 인간의 여섯 가지 올무에 빠져가지고 저주 가운데로 인도하는 것이 마귀들이 하는 일이거든요. 이 일을 멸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이 땅에 우리 저와 여러분에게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섬기고요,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십자가에서 대속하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참 제사장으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될 때에 우리가 우상숭배에서 제사문화에서 완전히 해방을 받게 될 줄 봅니다. 그래서 가문과 가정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소통시키면은요, 가문과 가정이 구원을 받고 우상 숭배하지 않고 우리가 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가정 될 줄 봅니다. 그래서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가정 되게 되면은요, 어떻게 되냐면은 요한일서 일 장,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보면은요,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내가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진짜 구원을 받게 되면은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함의 축복을 받게 될 줄 봅니다. 그래서 개인과 가정, 가문의 모든 저주 재앙 문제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소통하면서 우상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요, 가정과 가족과 친척, 가문이 모두 영적으로 살아나게 되고 영적으로 소통하는 은혜를 받게 될 줄 봅니다. 분명히 우리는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에 서로 소통하는 은혜를 받게 되고 원네스가 되는 응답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가정 안에서도요, 믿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은요, 대화가 통하지 아니요, 이렇게 소통이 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가족이 구원받고 복음으로 소통하고 복음으로 충분하고 복음으로 완전하고 모든 것이 복음으로 모든 것이 되는 이런 응답을 누리는 가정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요, 가문과 지역 생, 이게 생명의 빛 대신 그리스도를 소통시키는 이런 안테나로 세워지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래서요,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진짜 우리 후대들에게 보좌의 축복을 전달하는 이런 영적 서밋 운동하고, 그리고요 민족과 세계를 살리는 플랫폼으로, 파수망대로, 안테나로 쓰임받는 삶이 실현되는 행복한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우상을 가장 많이 숭배하는 설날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가족이 오직 복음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인생의 유일한 해답임을 믿고 하나님 자녀된 축복을 누리면서 가문의 복음으로 소통시키는 행복한 명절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음 주시고 이 복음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 자녀 되게 하시고 복의 근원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음을 받고 모든 민족이 구원을 받고 이삼칠 나라 살릴 수 있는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모든 성도들 가정가정마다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모든 흑암 저주의 세력이 완전히 무너지는 시간, 복음으로 소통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백 장.